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82레벨에 81,200 투력의 썬더브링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2레벨이고 81,200 오딘패스는 구매가 안 되어 있다라는 점 꼭 참고해주세요. 네이버 탈퇴, 카탈 가능, 2대 본주님이시고 아바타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전설 14장판, 영웅 46장판, 신화 제법 가능한 계정이고 탈것 바로 보도록 할게요. 탈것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의 10장판에 영웅 37장판, 무기형상 바로 보도록 할게요. 무기형상 전설 중복 하나, 그리고 전설 보유효과 4장판에 영웅 47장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 82%에 1110개 되어 있고 공격력 65, 명중 87, 근거리 명중 34, 치확 23에 치명타 96, 1뎀 70, 스뎀 55, 5뎀 63, 근뎁 36 이렇게 되어 있고 룬 영웅 적중되어 있고 예리 2줄, 용맹 1줄 되어 있고 옵션이 손눈이 2개, 인구룬이 하나, 이스룬이 하나, 제라룬 4개, 시겔룬 3개 되어 있고 하나, 둘, 셋 시겔룬, 제라룬 하나, 둘, 셋, 4개, 그리고 이스룬 하나에다가 손눈 둘 되어 있고 인구룬 하나, 그리고 전설 울룬, 지프룬, 울룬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는 없고 세트 강화에 예리 6강, 수호 1강, 그리고 용맹 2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인 보시면은 각인 적용 효과 공격력 7, 공격 속도 7, 명중 6, 스댐 12, 반모댐 12 이렇게 되어 있고 전전전 반모댐, 그리고 특화 각인 적용 효과에 몬스터에게 공격력 3, 명중 4, 치확 1, 밭 1댐 감소 2, 상저 1, 그리고 모두에게 방어력 5에 마법 회피 1 이렇게 되어 있고 추가 효과에 공격력 상세 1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가호석 보시면은 상징 포인트에 세 번째 어둠 39, 두 번째가 공허 36, 첫 번째가 공허 38 이렇게 세 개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스킬 강화 보시면은 일반 고급 all 초월의 희귀는 번개 돌진만 희귀 초월되어 있는 상태. 그리고 신규 스킬 방어구 부수기 배워져 있고, 자, 영웅 스킬 강화에 맹렬한 추격 6강, 대지 부수기 6강, 전류 폭발 6강, 그리고 전류 보호막은 7강. 패시브 보시면은 강인한 신체, 정교한 망치 6강 이렇게 배워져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안 배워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봉인석 바로 보시면은 봉인석 레벨 15, 15, 15, 15, 13, 13 이렇게 돼 있고, 레벨 80 달성 되어 있고, 결속 보시면은 명중 8결속, 그리고 공격 4결속, 반모 영웅 8결속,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봉인석 기준 공격력이 340에 명중 453, 치확 83%, 치댐 153%, 대감이 47% 나오고, 스댐이 116%에 모댐이 133, 근댐이 63% 나오고, 방어력이 611, 치저가 52%, 반모댐이 56%에 버프 포함해서 56% 나오고, 공상세가 27, 그리고 상저가 76%에 MP 회복이 40%, 아이템에 캐시 악세 8강 선혈 03세공, 7강 고대 요트나르 02세공, 7강 불꽃매 완장 03세공, 7강 크바시르 03세공, 8강 후긴에 모뎀 3%, 반모 4%에 세공은 02세공, 8강 문인에 명중 4가 붙어있고 03세공, 8강 명중 브로치에 명중 2에 치댐 2, 그리고 공격력 2세공 되어 있고, 중요템 보시면은 헤임달 쌍망치 세공이 04에 명중 5, 그리고 알브 4세트에 6강 치저 7에 밥원댐 2%, 6강 에어 갑바 치확 3%, 7강입니다. 장갑 치확 3%, 발리 각반 MP 2세공에 6강 신발 알브 치저 6에 반마댐 3%, 2강의 타른카페 치저 6에 치확 2, 그리고 보조무기는 난쟁이 왕가 2강에 02세공, 그리고 야른삭사 목걸이 5강에 02세공에 미미르 지식 팔찌에 04세공, 미미르 팔찌, 귀걸이 팔찌 03세공 2강, 2강, 6강 파프 반지에 03세공, 그리고 비도프 벨트 2강에 02세공이고, 요 캐릭의 가격은 이속 세트 보유 중이시고 다이아 포함 23만 다이아 포함, 거의 24만 다이아네요. 지금 23만 다이아 포함, 전설 방어구 도안 완제 장신구 하나씩 가지고 있고 1500만원의 흥정 가능입니다. 다이아 포함입니다. 다이아 포함된 가격이에요. 1500만원 흥정 가능이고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주시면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 딸랄레.